간호조무사 직무교육, 의료행정 분야 최초 온라인 교육, 매년 높은 수강 만족도를 자랑하는 차별화된 강의 커리큘럼, 위너메디 간호조무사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 교육과정을 소개합니다. 의료기관 업무 시 꼭 필요한 의료체계에 대한 이해도 상승, 진료비에 대한 기본 지식 습득, 사례를 통한 실무 습득 및 자격증 취득을 통해 전문가로서 간호조무사의 업무 영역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간호조무사에게 꼭 필요한 전문 교육과정으로 원무행정 전문가 과정, 보험청구 전문가 과정, 요양병원 전문가 과정으로 구성되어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보험청구 전문가의 경우 병원 원무과 및 보험심사 청구 업무에 관심 있는 자로 건강보험, 수가제도 이해, 그리고 요양급여 비용의 일반 원칙과 각 항목별 급여 기준을 배워 업무 역량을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과정입니다. 교육 수료 후 의료심사 전문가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의료행정 관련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교육 진행 방법으로 모든 과정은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신 경향을 반영한 온라인 이론 교육, 개인별 이엠알 전산 실습 후 자격증 취득까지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온라인 이론 교육은 피씨 및 모바일로 수강이 가능하여 시간과 장소에 구애 없이 반복 수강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용노동부 교육비 지원을 통해 비용 절감도 가능합니다. 이엠알 전산 실습은 병원의 다양한 사례를 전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특히 병원의 사례별 실습과 함께 수가 등록부터 청구까지 병원 실무 프로세스를 익힐 수 있는 과정입니다. 이론교육과 전산 실습까지 수료한 수강생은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. 예상 문제집과 기출문제가 제공되며 온라인 시험으로 편리하게 응시할 수 있습니다. 간호조무사로서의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교육. 위너메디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